안녕하십니까. 이병기 선교사입니다. 조종사출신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 9월 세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놋뱀을 바라보면 살아나리라 이렇게 정했고요. 성경 말씀으로는 민수기 21장 4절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자, 본문 말씀 이해하기 좀 어려우니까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이 조금만 직진하면은 목적지에 금방 도착하는데 또 멀리 돌아서 가자고 하니 짜증이 나더라. 이해가 되시죠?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가나안에 빨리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에돔 땅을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전에 사신을 에돔 왕에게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통과할 수 있도록 허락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에돔 왕이 이를 거절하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에돔 땅을 멀리 우회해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40년을 광야에서 보내고 이제 조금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인데 조금만 가면 여기서 또 멀리 돌아서 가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길이 거칠고 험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마음이 상했던 거고요. 다리도 아프고 피곤하고 지쳤습니다. 짜증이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민수기 21장 5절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정말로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늘에서는 만나라는 식량이 매일 내려왔습니다. 물도 있었습니다. 물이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문제는 맛이 없다는 거죠. 만나가 맛이 없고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miserable food, 공동번역에서는 푸석푸석한 빵, 표준 새 번역에서는 이 보잘것없는 음식이라고 했습니다. 진저리가 난다라고 번역했습니다. 40년 동안 만나만 먹으려고 하니까 질릴만도 하죠. 저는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광야에서는 사실 만나가 최고의 음식이라고 합니다. 더운 날씨에 상하지도 않고 매일 하늘에서 직접 배달해 주니까 얼마나 간편하고 좋습니까? 설거지할 필요도 없고요. 근데 지금 배부른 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에서 해방되고 또 만나를 얻기 위해서 수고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40년 동안 매일 하늘 식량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들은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했어야만 합니다. 노예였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매일 만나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했어야 합니다. 근데 길이 좀 험하고 다리가 아프다고 감사 대신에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하나님이 양식 문제만 해결해 주신 게 아닙니다. 그의 모든 생활도 책임져 주셨습니다. 지도자 모세는 이스라엘이 광야 40년을 거의 보내고 가나안 땅 목전에 당도했을 때 마지막 고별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회고합니다. 신명기 8장 4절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40년 동안 옷 한 벌로 충분했고 40년 동안 신발 한 켤레로 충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돌보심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모든 삶을 책임져 주셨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원망하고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모든 인간들의 문제고 여러분들의 문제고 또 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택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셨던 수많은 제 개인의 간증들이 있지만은 제가 언제나 감사하면서 행복해 했을까요? 아닙니다. 저는 수없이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의심했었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것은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시편에 포함된 아삽이라는 사람의 글 중에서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시편 78편 40절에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하나님의 백성들은 대부분 저처럼 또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반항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항하는 우리에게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시편 78편 38절에서 39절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어떻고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원망하고 배신하죠. 실망시켜 드립니다. 하나님은 참으시고 우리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애쓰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오늘 주제 놋뱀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을 광야에서 보내고 이제 조금만 가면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또 멀리 돌아가야 한다니 그들은 절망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하나님 원망합니다. 또다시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번에는 정말 질렸습니다.
민수기 21장 6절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원래 광야에는 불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까지 광야 40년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으로 불뱀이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다가 또다시 불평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잠깐 그 보호하심을 거두어들이자 불뱀이 달려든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의 지도자 모세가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고별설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8장 15절에서 16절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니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즉 광야에는 불뱀과 전갈이 있었지만 그동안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해를 입지 않았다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리기 시작하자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했던 것이 잘못임을 깨닫고 회개하며 살려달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긴 하나님은 민수기 21장 8절에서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자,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 나눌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행했더라도 회개하고 돌아서면 용서해 주시는 참 좋으신 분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좋은 분임을 나타내는 다른 성경 말씀 하나 더 소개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자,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큰 죄를 지었더라도 정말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선다면 반드시 용서해 주시는 좋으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가장 악독한 왕으로 여겨지는 아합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합의 부인 이세벨은 악독하면서도 또 열렬한 바알 숭배자였습니다. 그래서 이들 부부가 국가 정책의 하나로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그들 우상 숭배가 얼마나 극심했던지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대결했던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가 모두 850명이나 되었습니다.
아합의 부인 이세벨은 아주 사악한 여성으로 이스라엘 거의 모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아합은 우상숭배뿐 아니라 하나님 율법을 무시하고 불법을 자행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나봇이라는 사람 소유의 포도원을 빼앗은 겁니다. 그냥 빼앗은 게 아니고 누명을 씌워서 돌에 맞아 죽게 하고 포도원을 가져갔습니다. 거저 가져갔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내가 죽인 나봇이란 사람이 죽은 그곳에서 너도 피를 흘리며 죽을 거고, 내 자손 중에서 남자는 멸절될 거고, 내 아내 이세벨도 성읍 밖에서 피를 흘리며 죽을 거고, 내 집안은 멸멸될 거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악한 아합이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를 한 겁니다. 열왕기상 21장 27절 아합이 이 모든 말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자, 그러자 또 마음이 약해지신 하나님은 열왕기상 21장 28절에서 29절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정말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정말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요. 한 달 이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빙빙 돌게 하시고 40년이 걸려서 겨우 가나안 입구까지 다 왔는데, 이번에는 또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과를 거부해서 멀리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죠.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다를 걸어서 마른 땅을 통과하게 하시고 뒤따라 쳐들어오던 애굽 군대는 홍해 바다에 빠지게 하신 능력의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에돔 족속을 물리쳐 주시고 속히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면 안 될까요? 왜 멀리 돌아가게 하셔서 백성들을 저렇게 힘들게 했을까요? 모세의 고별 설교에 포함된 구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침내 더 많은 복을 주려 하심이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멀리 돌아가는 그 길에서 그들과 마주치는 아모리 족속과 바산 족속을 멸하고 그들이 살던 그 땅을 이스라엘의 여러 지파가 나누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멀리 돌아가게 해서 요단강 동편에 있던 더 넓은 땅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이었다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저도 아주 오래전에 군대 생활할 때 진급에서 떨어져 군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당시 하나님 원망 정말 많이 했습니다. 교회 떠날 것까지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은 저에게 더 좋은 직업을 주시기 위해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막으셨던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주제입니다. 민수기 21장 8절에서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자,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놋으로 만든 뱀은 아무런 힘도 신통력도 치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제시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쳐다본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영혼 구원을 받는 방법도 단지 쳐다만 보는 것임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1500년 전에 이렇게 미리 예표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즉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달리시면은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같은 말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가, 즉 믿는 자가 구원을 얻게 됩니다. 아니 그러면은 저 사람처럼 성질 고약한 사람이 예수님 바라본다고 천국 간단 말입니까? 아니 저 사람처럼 사기꾼이 예수님 바라본다고 천국 간단 말입니까? 성질 고약한 사람도 사기꾼도 그냥 예수님을 바라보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요즘 공부 많이 하신 신학자들과 목사들 중에서 간단한 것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킹 제임스 성경을 읽어야지 제대로 구원받는다고 하면서 다른 성경은 마귀가 개입해서 만들어진 성경이기에 그 성경 읽고는 천국 가는 거 장담 못한답니다. 전혀 근거 없는 논리입니다. 공부 많이 한 설교자들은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다시 놋뱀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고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백성들에게 놋뱀 바라보라고 명령했습니다. 어쩌면 이때도 공부 많이 한 신학자와 목사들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불뱀에 물려 독이 몸에 퍼져나가는데 어떻게 놋뱀 쳐다본다고 낫냐, 의사 데려오라고 난동을 부렸을 것 같습니다. 신학으로는 하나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 교회 안 다녀도 예수님만 믿으면 됩니까? 만약 교회에 다니지 않아도 믿음을 지킬 수만 있다면 그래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귀의 권세에 있다가 예수님 믿으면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여기서 그는 예수님 말하죠. 즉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마귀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근데 자기 백성을 빼앗긴 마귀가 다시 계속 우리를 유혹해서 자기 나라로 도로 데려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교회는 또 다른 그 표현으로 하나님의 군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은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고 또 마귀 나라로 쳐들어가서 그곳에 포로로 잡혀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해내야 한다는 겁니다. 혼자서는 마귀와의 싸움이 쉽지 않죠. 교회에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영적 전쟁이라고 하고요. 전도해라, 뭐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라, 비판하지 말라, 용서해라, 원수도 사랑해라, 이런 모든 율법과 계명은 우리가 다시 마귀의 나라에 끌려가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면서 확장시켜 나가는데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모든 율법과 계명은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디자인하신 것들로 인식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조금만 직진하면 목적지로 갈 수 있는데 멀리 돌아서 가는 바람에 하나님 원망 많이 했습니다. 저도 하나님 원망 참 많이 했었다고 고백했죠. 그런데 그것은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은 저에게 언제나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더 신뢰했어야 했었습니다. 너무 자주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불뱀으로부터의 보호막을 제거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불뱀에게 물려 죽어나가자 반성하기 시작했고요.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장대 위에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아났습니다. 이 일은 그때로부터 1500년 후에 있을 예수님의 구원사역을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장대 위의 놋뱀, 즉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가 구원을 얻게 됩니다. 신학을 공부해서 예수님에 대한 논문 하나 써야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킹 제임스 성경이 아니고요. 담임 목사가 아니고요. 오직 예수님을 구하며 바라보고 기다려서 승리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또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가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함일 수도 있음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보다 더 큰 축복 주의 자녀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고 미리 감사드립니다. 또한 언제나 우리의 불평과 원망에도 불구하고 참고 기다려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오니 아직도 미련한 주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부터는 좀 더 성숙한 크리스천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바라보면 살아난다는 예수님 약속의 말씀 잘 기억하고 있다가 언제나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